자기 자신에 충실하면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따라서 볼까요? 반드시.
반드시.
우리는 뭔가 확신을 갖고 시작하면 되는데 막연하게 되겠지만 절대 안 돼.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것을 얻어냈습니다. 구독자를 얻어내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이 저의 가장 큰 자산, 가치라고는 이 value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큰 성공은 뭐냐면 보이지 않는 가치. 이것을 이끌고 간 사람이 앞으로 승리해요. 땅이 있고 건물인 사람들은 성공할 것 같지만 가족 대대로 불필요한 일이 많이 생기고 불안합니다. 그리고 죽어서 눈을 못 감아요. 앞으로 가장 좋은 유산은 인맥을 남기시고 또 유튜브라는 이런 에스엔의 가치를 크게 성장시켜 놓으면 아마 여러분들은 정말 엄청난 기적 같은 변화를 얻어낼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자기 이기심을 가지고 살아갈까 걱정스럽긴 해요. 그래서 오늘부터 수련한 순간 이제는 사람을 보는 눈을 많이 키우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내 인맥을 얻는 그런 가치 발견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딱 세 가지 말을 하고 싶어요. 한번 다섯 가지. 첫째, 꿈을 가져라.
첫째, 꿈을 가져라.
저의 꿈은, 금전의 꿈은 유튜브 구독자가
백 명.
백이라고 들었는데.
몇 명이죠?
백 명의 유튜버.
그렇죠. 백 명의 유튜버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저만의 목표죠. 근데 그, 그 가치가 얼마나 큰지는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꿈을 가지지 않고 막연하게 하잖아요. 그건 허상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잘 안 됩니다. 또 금년 금방 지나가요. 그래서 금년 안에 반드시 나는 유튜브 구독자를 몇 명을 만들어내겠다. 저는 목표가 뭐냐면 백 명의 구독자죠.
저는 천 명의 구독.
그래요? 예. 몇 명이요?
유, 천 명.
천 명의 구독자.
예, 유튜버가 아니라 천 명.
예, 저는 이제 백 명의 유튜버죠. 지방에도 있습니다만은 잘하고 있더라고요. 부산에 제가 이렇게 열 분을 가르쳤는데 그 열 분이 아, 놀랄 정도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 명 유튜버를 갖는 게 이제 꿈이고요. 두 번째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성공의 몇 단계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압축을 압축을 하게 되면 가장 이 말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뭐냐면 두 번째 따라서 볼까요? 자기 자신에 충실하자.
자기 자신에 충실하자.
예. 그래서 자기 자신 충실하면은 안 될 게 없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누가 보든 안 보든 누가 간섭하든 관여하지 않든 예, 내 일에 충실하게 되면 반드시 그 결과물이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 저는 그 살아가면서 정말 이걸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그 사람 리더인가 아닌가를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냐면 늘 말에는 변명이나 핑계가 있잖아요. 저는 그분을 관견하되 그 사람 리더로 절대 보지 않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항상 자기 자신이라든지 넘일에 변명이나 핑계를 늘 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혹시 내가 잘못했으면 그냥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시고 앞으로 제가 잘하겠습니다 그래야 하는데 늘 볼 때마다 변명 핑계를 대요. 그분에게 비전이 있을까 없을까요? 희망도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열심히 산다고 해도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어디 가서나 변명을 핑계 대지 말고 바로 인정하고 다시 시작하시는 겁니다. 네, 회복의 유일한 길은 다시 시작하는 거죠. 안 되면 봉사한테 오셔가지고 잘한 사람을 보셔요. 잘 돼간 사람 보면은 반드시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희망적입니다. 저를 아, 아신 분들의 방송스피치 가족 여러분들이 우리처럼 이렇게 많이 가동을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희 산하에 백 명이 넘게 졸업했죠? 근데 육십 명 이상이 하고 있다면 실제로 육십 명 이상이면 대단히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금년 안에 반드시 그것을 해낼 것이고, 어, 이 세 가지 조건들을 갖추기 위해서 늘 노력하신다면 반드시 됩니다. 혹시 안 된다면 매주마다 한 번씩 오셔요. 그러면 저희들이 정말 잘 가르쳐드립니다. 제가 감사하게도 좋은 인원을 많이 보강을 했습니다. 뭐 오윤혜 교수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저기 앞에 있는 우리 이문태 선생님하고 그 다음에 조윤정 부장, 또 우리 정선 피디라고 있는데 아, 굉장히 스텝적으로 아주 완벽하게 팀 빌딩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그 외에 아주 훌륭한 임원진들이 많이 계세요. 우리 눈에 보이는 우리 최일래 부회장님, 또 우리 박병순 저기 회장님, 눈에 보이는 또 누가 계시지?
최병헌
어, 최병.